분배. 일단은 분할부터 설명해 볼게. 여섯 개의 서로 다른 연필이 있어. 근데 얘를 갖다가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내가 나누고 싶은 거야. 안 어려워 얘는. 자, 여섯 개의 연필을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나눈대. 여섯 개 중에서 하나 뽑으면 되지 않니? 그럼 몇 개 남았냐? 다섯 개 남았지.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뽑으면 되지 않니? 이제 몇 개 남았니? 세 개 남았지. 남은 세 개 그냥 통으로 묶어줘야 되지 않겠냐? 안 어렵지. 됐지? 자, 서로 다른 네 개의 연필이 있어. 근데 이걸 내가 한 개, 세 개로 나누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사 씨 일. 맞니? 세 개 남았네. 삼 씨 삼. 전혀 문제가 안 되거든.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런 상황이야. 두 번째, 두 개, 두 개. 응? 이것도 똑같이 하면 안 돼요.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고 두 개 중에서 두 개 남았으니까 이렇게 딱 해서 여섯 개 아닙니까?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섯 개가 아니야. 얘보다 훨씬 작아. 어? 왜 그러냐 한번 보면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볼게. 연필 네 개니까 실제로 연필의 이름을 서로 다른 연필이잖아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연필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자고. 됐지? 우리 일단 요 결론만 써놓자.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 이가 답이 아니라고 얘기했었잖아. 자, 봐봐. 사 씨 곱하기 이 씨니까 실제로 몇 개야? 여섯 개잖아. 여섯 개. 맞지? 사 씨가 육이잖아. 이 씨는 거. 저게 답이 아니라고 했잖아. 한번 실제로 실험을 하면서 한번 보여줄게. 바로 외우면 좀 그러니까. 자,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을 거야. 나 요 일, 이, 삼, 사라는 연필 중에 두 개, 두 개 딱 뽑는 거. 나누기만 할 거야. 나누기만. 그럼 어떻게 해? 일, 이. 그럼 자동으로 삼, 사 되지 않니? 맞지? 그 다음에 내가 일, 삼을 뽑을 수도 있잖아. 그럼 남아있는 게 뭐지? 이, 사. 이렇게 남아있겠지. 음, 좀 쓸게. 그 다음에 일, 사를 뽑을 수도 있지. 일, 사 뽑으면 이, 삼 남지 않니? 맞지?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 뽑으면 다 하는 거야. 그럼 이, 삼. 이, 삼을 뽑았어요. 그랬더니 남아있는 일, 사가 남았어요. 이, 사를 뽑았어요. 이, 사를 뽑았더니 뭐 남았어요? 일, 삼이 남았어요. 이렇게 남아요. 됐지? 그지? 그래서 이, 삼, 이, 사. 이제 남은 거야. 삼, 사. 아, 왜 칸을 이렇게 잡았니? 칸을 이렇게 잡았니? 다시 쓸게. 금방 쓸게. 빨리 쓸게. 칸을 왜 이렇게 잡았니? 일, 이, 삼, 사 라는 연필 네 개가 있어. 두 개, 두 개씩 내가 짝지을 거야. 일, 이. 그럼 삼, 사 남아있을 거야. 그 다음에 일, 삼. 이, 사 남아있을 거야. 그 다음에 일, 사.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이, 삼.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이, 삼 하게 되면 일, 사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, 사 하면 일, 삼 남아있을 거고, 그지? 일, 삼 이렇게 남아있을 거고, 됐지? 이, 삼, 이, 사. 그 다음에 삼, 사를 하면 일, 이 이렇게 남아있을 거 아니냐. 맞지? 다 쓴 거 같지? 여섯 개 맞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맞네요. 근데 아니라고 했잖아. 뭐가 아닌 걸까? 뭐가 아닌 걸까? 보면 이게 일, 이, 삼, 사로 나누어지나 삼, 사, 일, 이로 나누어지나 같은 거 아니야? 나 이름을 부여한 것도 아니잖아. 그냥 두 개, 두 개 뭉, 나누기만 한 거잖아. 일, 이, 삼, 사가 있든 삼, 사, 일, 이가 있든 구분돼 안 돼? 이 같은 거야. 그지? 같은 거야. 일, 삼, 이, 사하고 이, 사, 일, 삼하고 이거, 이거 같은 거야. 이거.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은 거야. 사실은. 중복된 거지. 그치? 그러니까 이게 여섯 개가 아니라 몇 개? 세 개, 세 개, 세 개. 이거 나누기 얼마나 해줘야 되는 거야? 이분의 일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. 이분의 일을. 근데 이분의 일이 아니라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자면 우리가 지금 이거, 이거가 있으면 이게 일 조, 이 조라 생각하지? 일, 이 조라 생각한 거랑 이, 일 조라 생각한 거 이거 순서 바뀐 게 똑같은 거 맞지? 요거 두 개 줄 세운 게 뭐야? 이 팩토리아라고 보통 얘기하잖아. 그게 이거가 의미가 있어 없어? 의미가 없어. 그러니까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이 팩토리아 분의 일이라고 생각해 주면 된다 이 말인 거라. 그러니까 할 때마다 그럼 이슬 해야 돼? 아니, 그 말이 아니라, 자, 내가 지금 네 개를 두 개, 두 개로 나누잖아. 나, 나누게 되는 요 묶음의 수가 같은 게 두 개가 있으면 나눈 다음에 어떻게 한다? 요거의 개수의 팩토리아 분의 일을 곱해주면 돼. 왜? 줄 세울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. 자, 한 번 더 해볼게. 자, 예를 들어서 여섯 개를 두 개, 두 개, 두 개로 나누게 된대. 그럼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? 어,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요. 남은 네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요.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요. 이렇게 된 거잖아. 그런데 묶음의 개수가 같은 게 몇 개가 있어? 세 개가 있지. 요 세 개는 얘 두 개처럼 줄 세운 게 똑같은 게 막 나오겠지. 몇 개만큼? 삼 팩토리아 개만큼 나오겠지. 그러니까 뭐다? 요 같은 게 세 개가 있으니까 삼 팩분의 일만 딱 곱해주면 된다. 이 뜻인 거라고. 분할해서 요것만 조심하면 돼. 아까 전에 내가 처음 예를 들었던 거 있잖아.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나누는 거는 그런 거 안 했잖아. 맞지? 왜 안 했다? 아니, 묶음의 종류가 다르니까 누가 봐도 다른 거잖아. 그러니까 그럴 이유가 없는데 묶음의 개수가 같은 게 있게 되면 요 개수만큼 팩토리아 분의 일을 곱해준다 이 말인 거야. 자, 한 번 더 해볼게. 여섯 개의 연필이 있어. 여섯 개의 연필인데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나눠보자. 한 개, 한 개, 한 개, 네 개로 나눠볼게. 그럼 어떻게 돼? 육 씨 일이지. 다음에 오 씨 일이지. 사 씨 사지. 여기서 끝내면 돼, 안 돼? 안 되겠지. 같은 거 몇 개 있어? 두 개 있지, 두 개. 곱하기 얼마? 이 팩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. 알겠냐? 그 내용이 여기 내용이야. 요거를 일 학년 때 꼭 배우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야. 분할하는 방법.
그래서 자, 이제 이론을 보면서 다시 얘기를 해봅시다. 이론을 보면서 지금 이제 앞에서 쭉 내가 설명을 깔아놨으니까 이제 이해가 좀 되겠지 않을까? 자, 서로 다른 n개를 피큐알개로 나누게 됐을 때, 세 개의 조로 나눌 때 피큐알이 모두 다른 수야. 아까 전에 여섯 개인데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나눠. 그러면 그냥 나누는 대로 나누세요 라고 하는 건데 피큐알 중 어느 두 수가 같은 거야. 아까 전에 한 개, 한 개, 네 개. 그럼 끝에 가서 뭐 곱해줬다? 이 팩분의 일 곱해줬던 거였지. 아까 전에 예를 들었던 것처럼 피큐알 모두 같아. 여섯 개인데 두 개, 두 개, 두 개 이러면 삼 팩분의 일 곱해줬지. 같은 게 세 개야. 그럼 삼 팩분의 일을 반드시 곱해주라는 거야. 왜 틀릴까? 안 곱해줘서 틀리겠지. 그거라는 거야. 그래서 분할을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야. 분배는 아무것도 신경 안 써도 돼. 분배는 그냥 나누어 주는 거야. 알겠냐? 나누어 주는 거야. 자, 그러면 분배는 문제 어떻게 나와요? 자, 일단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연필 여섯 개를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요까지만 딱 쓰면 뭐야? 분할이야. 맞지? 여섯 개의 연필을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나눈다. 그거까지만 하면 분할이야. 근데 분배는 어떤 말이 들어가냐면 나누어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나누어 A, B, C에게 나누어 주려 한다. 이렇게 한다. 이런 말이 들어가는 거야. 그럼 뭐야? 어? 이거 이제 어떻게 한다? 여섯 개의 연필을 한 개, 두 개, 세 개로 나누면 육 씨 일, 오 씨 이, 삼 씨 삼, 뭐 또 곱할 거 없지. 여기까지 나눴지. 요 나눈 거를 세 명에게 나누어 주잖아. 세 개를 세 명에게 나누어 주지. 삼 피 삼이야. 그냥 삼 팩토리야. 나누어 준다는 말이 들어가면 분배지. 그냥 줄 세우기야. 분배는 그냥 줄 세우기야. 그런 거야. 그래서 n개조로 분할하여 n곳에 분할한다. 분배해준다. n 팩토리얼만 딱 곱해준다. 그래서 분배는 신경 안 써도 돼. 그냥 줄 세우기만 해준다. 그런 거라고. 그래서 봐봐. 예를 들어 이런 걸 거 아니야. 여기가 한 개 조가 있다. 두 개짜리 조가 있고 세 개짜리 조가 있다고 칠게. 연필 여섯 개 나왔다 칠게. 여기에 A, B, C가 딱 서 있거나 B, C, A가 딱 서 있거나 다른 거 맞지? 위에 거는 A가 한 개짜리 먹은 거고, 맞지? 아래는 B가 한 개짜리 먹은 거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세 명에게 나누어줘. 그냥 세 명을 요 밑에 줄 세워버리면 알아서 받아가는 거라고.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분배가 그닥 중요한 건 아니야. 분할이 중요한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문제를 잘 읽어야 돼. 나누기만 하는지, 나누어서 누구에게 분배까지 가는지는 네가 읽어보고 판단해야 되는 거야. 그게 이제 좀 어려운 문제까지 가면 신경 쓰는 거겠지. 자, 그래서 지금 사십구에 괄호 일 번에서 괄호 사 번까지가 끝에만 읽어봐. 조로 나누는 방법이라 했지. 조로 나누는 거니까 나누어 줘, 안 분할이야, 분배야?
분할에 분배까지 가? 아니면 분할만 해? 분할만 하는 거야. 나누기만 하잖아, 조를. 맞지? 이게 자, 참 한국, 한국말이 어려워요. 그지? 그냥 열 명을 이, 삼, 오로 세 개의 조로 나눈대. 나누기만 하는 거야. 분할만 하는 거야. 여기 분배되고 싶은데요. 분배되고 싶으면 세 개의 조로 나누어 뭐 A, B, C에게 나누어 준다. 이런 말까지 들어가야 분배가 되는 거야. 알겠니? 여기 있네. 자, 이게 완전 국어야, 국어. 봐봐. 옆에는 그냥 한 비교만 하면서. 서로 다른 일곱 개 사탕을 한 개, 두 개, 세 개, 아니, 한 개, 두 개, 네 개, 세 묶음으로 나눔어까지 보면 분할이거든. 세 명에게 선물한대. 세 명에게 나누어 주잖아. 얘는 뭐야? 분할에 분배까지 가는 거야. 차이점 알겠지? 국어야, 국어. 그래서 뭐 한두 개만 해볼게, 내가. 하나만 할게. 자, 사 번 내가 할게. 여섯 명의 학생을 둘둘둘 세 조로 나눈다. 아까 얘기했던 건 똑같지. 육 씨 이, 사 씨 이, 이 씨 이인데 묶음의 종류가 같은 게 세 개나 있네. 곱하기 얼마 하라고? 삼 팩토리아 분의 일을 곱하라고. 왜? 줄 세울 의미를 없애버리는 거야. 하나로. 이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세 명을 줄 세우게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육 씨 이가 십오야, 사 씨 이가 육이야, 이 씨는 일이고, 그 다음에 삼 팩분의 일은 육분의 일인 거야. 답은 얼마? 십오가 되는 거겠지. 자, 그럼 너는 삼 번 하나만 풀고 넘어가자. 사십구에 삼 번. 사십구에 삼 번.